한 명이 잡아야지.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밤늦은 시간인데, 아이고 가만히 있어라. <laughs> 무늬오징어. 표준명은 흰꼴뚜기 무늬오징어죠. 초록색 눈하고 요렇게 선명한 무늬가 보이시죠? 색깔이 좀 변합니다. 아까 <laughs> 저희가 이제 저녁 장사를 막 마치고 이제 손질하면서 할게요. 밤이 늦었으니까. 먹을 쌉있네. 저녁 장사를 마치고 쉬고 있는데 처남이 요 바로 앞에 금포마을에 무늬오징어 낚시하러 왔다고 전화가 왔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내 마리 낚아놨다고 들어가면 줄 테니까 썰어 먹으라고 연락이 왔었어요. 그래서 좀 기다리고 있다가 방금 가서 가지고 왔습니다. 먹이 안 터지게. 자, 보시면 이렇게 먹물 주머니가 이렇게 있는데 미끄러워요. 살짝 잡아가지고 이렇게 먹만 이렇게 떼면 되죠. 터질 수가 있어요. 요 칼로 잘라버리자. 이렇게 먹하고 이렇게 주머니하고 떼가지고 버리고.
맛있겠다.
맛있겠다.
기다린 보람이
살이 두툼. 지금 11시 20분입니다. <laughs> 한 9시 반쯤에 장사 마쳤는데 요거 먹으려고 일부러 기다리고 있었어. 살이 그렇게 엄청나게 크지는 않은데 제가 손질을 해보니까 살이 엄청나게 두툼하게 좋네요. 보통 요거는 이제 살려가지고 요렇게 접시 위에 놔가지고 이제 초장을 담는 용도로 쓰는데, 오징어 뼈죠. 오징어 뼈. 갑오징어 같은 경우는 하얗게 엄청나게 두껍게 이렇게 나오지만 일반적인 오징어는 또 가늘게 이렇게 나오잖아요. 여러분들 마른 오징어 보시면 마스크 좀 벗고 가자. 이렇게 있는데 오징어 뼈입니다. 요렇게 스푼 모양으로 이렇게 생겼죠.
예쁘게 생겼네.
자, 요거 손질해 가지고 뭐 바로 먹도록 하겠습니다. 뭐 특별한 손질법은 뭐 없고, 제가 전에도 뭐 작년에도 그렇고 재작년에도 그렇고 한번 보여드렸으니까. 아유, 장갑을 끼고 없긴데 왜 이리 미끄럽노? 손질해서 썰어서 먹도록 할게요. 무늬오징어 이제 우리 동네에도 이렇게 출조 나가는 배가 있는데, 제가 얼마 전에 그 출조 나가는 선장님한테 좀 큰 거 있으면 한 마리 팔아라 연락 좀 해라 했는데 아직까지 연락이 없더라고요. 마침 오늘 기회가 돼가지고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리게 됐네요. 아이, 미끄러워. 장갑을 끼고 하세요. 자, 오징어 이렇게 지느러미를 떼내고 끝단은 요렇게 정리를 해주겠습니다.
요 무늬오징어 같은 경우는 안쪽에 이렇게 얇은 막이 있는데 이게 이제 하나씩 하나씩 다 떼내면 좋아요. 근데 지금 시간이 없으니까 퍼뜩 해가지고 대충 썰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안쪽에 들어가서 손질을 하도록 할게요. 요 정도만 해가지고 됐죠. 그리고 요 날개살, 꼬들꼬들하고 육질이 단단하고 맛있는 부분이죠. 껍질 벗겨가지고 면장갑 같은 거를 끼고 하면 상당히 좋겠죠. 미끄러우니까 장갑을 끼고 하면 좋습니다. 껍질 버리고.
살아있어, 그렇지. 절대로.
껍질 조금 있는데 괜찮습니다. 이거 아깝다 이거.
그래. 한 점 다 먹을 거야.
맛있다.
음,
들큰하네.
아, 식감 대박. 응?
와, 진짜 달다. 목구멍 안이 달달하다. 안 그렇나?
음.
목구멍 안이 달달해요.
이야.
자, 재단을 좀 합시다. 반으로 가르고 또 한 번 더 반으로 가르고. 오징어가 들큰하네. 자, 이렇게 재단이 됐죠. 뭐 써는 거는 이렇게 칼집을 이렇게 길쭉하게 이렇게 두세 번 줍니다. 그리고 썰어내면 되죠. 얇게 이렇게 모양을 살려서 좀 두툼하게 썰어 먹자. 너무 얇아도 씹는 맛이 없다.
난 두툼한 거 좋아.
방금까지 살아있던 게 돼가지고 칼을 댈 때마다 꿈틀꿈틀하죠. 근데 촬영이 되고 있나? 촬영이 되고 있네.
살 결이 막 움직일 텐데. 대박.
내가 지금 억수로 배가 고픈갑다.
누가?
내가 자꾸 텐션이 올라가네, 먹는 거 앞에서.
왜? 아따, 맛있겠다. 아까 끄트머리 잠깐 한 조각 먹었는데도 입에 단단한 맛이 남아있으니까.
계속 남아있다 그 맛이라고.
양 많은데 이렇게 칼집을 내주면 되죠. 회 쓰는 거는 뭐 간단합니다. 없어서 못 쓸어 먹지 뭐. 갑오징어 회 한 접시 완성이 되었습니다. 아, 갑오징어 아니지. 무늬오징어, 흰꼴뚜기, 흰오징어. 가자.
음.
자, 도마만 정리해 놓고 갈게. 너무 흰 바탕에 흰색이 돼가지고요. 사진 잘 안 나오네. 가깝게 찍어야 되겠다. 빨리 앉아라. 현기증 난단 말이에요. <laughs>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늘 장사 시작하는 첫날이니까, 어? 아이고, 아이고, 다리야.
옛날에니까 먹는다고.
요렇게 이렇게 축교도 한 번씩 드려야 되지.
아이고, 맨날 축제가 그러면. 이거 봤어요?
아우, 11시 45분에. 자, 한번 먹어봅시다. 요 단단한 부분부터. 와, 죽이네. 응? 먹고 위에도. 맛있다. 와, 입안이 달달하지?
이거를 안 먹어본 사람은 모른다.
무슨 일이야, 이게.
와,
음.
무늬오징어가 이제 점점 커지는 시기거든요. 지금 이제 낚시하시는 분들, 조상님들 이제 레저 낚시로 각광을 받고 있는 그런 이제 어종류인데, 두 종류 낚시 이거는 또 재미도 재미지만은 또 이렇게 손쉽게 집에서 손질해 먹기도 편하고 하는 그런 어종이 돼가지고 진짜 낚시 많이 하시러 다니거든요. 시장에서 사 먹으려면 엄청나게 비싼데 이거 취미가 있는 분들은 마치 냉장고에 꺼내 먹듯이 그렇게 드시는 분들 많아요. 여러분들, 제가 얼마 전에 통영에 시장에 갔을 때 그다란 거 한 마리 13만원 달라 안 하더나, 데파트 뒤에.
음.
응? 그거는 요거보다 한 2배 정도 컸었는데 요 정도만 돼도 수산시장 가면 최소한 한 6, 7만원 이상은 달라고 할 거예요. 상당히 비싼데 혹시 기회가 되면 꼭 한번 드셔보십시오. 절대 후회 안 하실 겁니다. 진짜 너무 맛있습니다. 끝장납니다. 예. 표준명은 이제 흰꼴뚜기인데 살 자체가 이렇게 살아있는 거라도 백탁이 이렇게 안 된 건데도 뽀얗게 이렇게 마치 백탁, 아이고,
너무 웃겨.
백탁이 된 것처럼 이렇게 나오면서 상당히 맛있는 오징어니까 진짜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아, 두 점을 올렸어.
초장에 한번 먹어볼까? 아, 초장이 너무 많은데 이거는. 초장 찍으면 더 맛있네. 세 개씩만 주고 비었어. 아, 미끄럽다.
음.
식감 미쳤다리.
음.
와, 죽이네. 우리 고등학교 다닐 때 기숙사에서, 참고로 저는 고등학교 때 기숙사 생활을 했습니다. 그 밑에 틈새 분식 이런 데 가면 깍두기를 이런 식으로 담아줬거든.
아, 그래?
라면 먹으러 가면, 야간 자활학습 마치고 가면.
음.
딱 보니까 작은 깍두기 생각나네. 깍두기 죽이네.